안녕하세요. 고운 변호사들의 이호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소송 걸면 어떻게 되나 라는 주제로 하는 것 중에 마지막 편. 이건 정말 제 의뢰인들한테 제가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에요. 지금까지 소송을 진행을 하면서 많이 느꼈던 부분이고 어, 개인적으로 꼭 전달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결국 본인 인생의 문제이고 소송이라는 거는 그거를 본인이 최종적으로 확신을 갖고 결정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변호사를 선임한 분들의 어떤 마음가짐, 특히 신분관계가 변동이 일어나는, 예를 들어서 이혼이 되겠죠. 그런 사건의 마음가짐에 대해서 꼭 알려드리고 싶었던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를 선임했다는 거는 본인을 대리해서 소송을 수행을 하겠다는 거고, 결국 본인의 의사를 변호사를 통해서 최대한 관철시키겠다, 이게 핵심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려면 결국에는 본인의 의사가 확실해야 되고 입장이 확실해야 원하는 결과를 향해서 변호사랑 발을 맞춰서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생각보다 한참 소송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제 의뢰인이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거를 어떻게 진행을 하고 싶어 하는 건지 잘 모르겠다 싶은 의뢰인들이 생각보다 꽤 있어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얼마 전에 이제 화제가 됐던 부부의 세계라는 드라마 있었잖아요. 거기 보면 김희애 씨, 방송에서는 지선우 씨 역할이죠. 남편의 외도를 보고 이혼을 결심하고 엄청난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려서 이혼도 하고 접근금지도 시키고 또 아들을 자기가 양육을 하게끔 친권과 양육권을 가져오는 그런 여러 가지 일련의 절차들이 나오는데요. 그 드라마를 보면은 그런 이혼까지 절차가 끝난다고 해서 어, 절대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죠. 그 이후의 상황을 또 고려를 해야 되는 게 사실 맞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 없이 그 재판 결과만을 향해서 달려가다 보면은 의뢰인이 이런 소송을 통해서 도대체 뭘 얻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개인적으로 변호사로서 하게 됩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제 사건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이혼 소송이었고 이제 아이의 친권과 양육권을 자기가 가져오는 내용이었는데 정말 치열하게 싸웠고 이제 의뢰인을 위해서 저도 정말 치열하게 법리적인 주장을 전개를 했고 우리 의뢰인이 만족할 만한 내용이 나왔는데 정작 이제 소송이 다 끝나는 시점, 조정기일에 지금까지 했던 내용으로 서명을 이제 하셔야 되는데 서명을 못 하시는 경우가 있었어요. 결국에는 이제 당사자들은 차마 자기들이 지금까지 얘기했던 대로 다 됐는데도 불구하고 최종적으로 이거 서명하면 끝나는 겁니다 라는 말을 듣더니 서명을 못하고 손을 벌벌 떠시고 정말 울고 계셔가지고 결국에는 당사자들은 내보내고 저희 변호사들끼리 서명을 하고 사건을 종결시켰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참 안타깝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확신이 없는 상태로 그분의 인생을 저희 변호사들이 그냥 결정을 지어드렸어요. 나중에 그거 누굴 탓할 수도 없거든요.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꼭 이제 하고 싶은 말은 변호사를 선임하더라도 본인 인생을 놓치 마시라는 거예요. 변호사를 선임하면 물론 도움이 되겠죠. 도움이 되고 많은 조언을 해드립니다. 근데 자기의 인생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어, 아무런 확신 없이 그냥 물어보는 경우에 변호사로서 저는 원칙적인 설명밖에는 해드릴 수가 없어요. 만약 변호사 대 의뢰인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친구나 가족이나 이렇게 만났더라면 아마 정신 차리고 본인 인생이 달린 문제인데 좀 더 깊이 있게 좀 더 신중하게 고민하고 본인이 확실하게 결정을 하라고 저는 조언을 해드렸을 거예요. 흔들리고 있는 의뢰인을 이제 저희가 변론을 하다 보면 변호사도 그걸 느끼기 때문에 어, 되게 조심스럽고 또 주장을 강하게 하지도 못하다 보니까 좀 소송이 이도저도 아닌 경우가 발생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제 변호사라는 직업 자체가 어, 타인의 어떤 내밀한 부분까지도 도와드려야 되고 인생의 중요한 문제를 많이 상담을 해드리고 조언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 제가 많이 느끼는 부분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변호사를 선임을 하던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고 소송을 진행하던 본인의 인생이잖아요. 충분한 법률 서비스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본인의 인생의 중요한 문제를 제발 놓지 마시고 끝까지 본인도 치열하게 고민을 하시고 결정을 해야 된다는 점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송만을 봤을 때는 변호사가 하라는 대로 무조건 하는 것이 결과적으로 어떤 금전적으로는 만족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소송이 끝나고 나서까지를 함께 고려를 하셔야 되는 거는 분명한 사실이고요. 그런 점을 잊지 않고 변호사와 함께 고민을 하시면서 사안을 해결해 나가는 마음가짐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